이천십팔 년 혜성처럼 등장한 체이스컬트의 스타일 요정, 안과장. 그녀의 고민은 바로 우리 눈을 학대하는 가학적인 패션 피플들에게 패션의 제이엠티를 느끼게 해주고 싶다는 거다. 드디어 패션 큐레이터라는 베일에서 벗어나 스타일 요정으로 변신하면서 각 지역의 가학적인 패션 피플들을 찾아 나서게 되는데.
여기가 어디지? 아, 머리 아파. 아! 한겨울에도 핑크핑크한 나는 체이스컬트의 스타일 요정 안과장. 여기는 어디지? 오지인가? 사람이 살기는 하는 걸까? 어? 아무리 패션에는 법칙이 없다지만 하, 총체적 난국이 이런 걸 뜻하는 걸까? 사십 대를 겨냥한 피케이 셔츠에 경량 베스트, 게다가 저 퍼 머플러와 금반지까지. 저기...
나 쉬운 남자 아닌데요.
그렇게 입지 말아요. 상대방은 당신의 그런 모습에 상처받아요. 제가 도와줄게요. 제발.
아, 왜 그래요? 오지 마요. 저리로 가요.
청년, 이러면 안 돼요. 이렇게 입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자신의 아름답고 멋진 모습을 내면에서 이끌어줄게요. 야!
어, 먹고 이 옷은, 이 상냥한 자존감은, 게다가 이렇게 따뜻하고 포근한 건 어렸을 적 어머니 체온 같은데, 이 느낌 왠지 착하게 살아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자신감이 생겼어. 이제 착하고 정직하게 살아야겠어. 고마워요, 스타일 요정.
힘내요. 착하게 살아요. 어떻게 좀 무리해서 만든 영상이긴 했는데 즐겁게 봐주셨나 모르겠어요. 저희 체이스컬트는 다양한 컨텐츠를 통해 여러분과 더 많은 소통과 공감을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답니다. 더 멋지고 화려한 광고나 영상 속에서 안과장의 스타일 제안은 직접적으로 와닿을 만한 이야기들로 구성해 나가고 있어요. 항상 곁에 두는 옷, 그리고 함께 이야기해 나가는 브랜드로 성장하기 위해 앞으로도 저 안과장, 주주임, 그리고 함주임과 함께 더 즐거운 컨텐츠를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행복하고 즐거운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 만나요. 안녕!